처음이 세전이고 지금이 세후.
세전이 세후 한 백.
어.
와, 나 알바할 때도 그만큼 안 나왔거든.
그니까.
수습은 없었는데 월급이 수습 같아. <laughs> 입사 몇 년 차?
일 년이 넘었고 지금 이 년 차입니다. 햇병아리죠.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십이월 말에 입사를 했는데 그럼 이 년, 삼 년, 이 년, 삼 년 차?
삼 년 차지. 이 년 꽉 채우고 삼 년 차.
십팔, 그제? 삼 년 차 접어드는.
어, 어.
나는 작년 시월부터 했으니까 시월, 십일, 오 개월.
음,
아,
오 개월 차.
아, 여기, 여기네.
햇병아리 여기 있어.
여기 달걀 있습니다.
여기야, 여기.
지금 나 세전이 이백이고 세후 한 백팔십?
어,
백팔십 얼마?
음, 저는 첫 월급이 우리는 사 대 보험이 그때도 아니었고 지금 직장을 한번 바꿨는데 그때도 아니었고 지금도 아니에요.
어. 아니, 아니요.
어, 아니고 첫 월급 받았을 때가 백이십. 와, 나 알바할 때도 그만큼 안 나왔거든.
<laughs> 그니까.
백이십. 아, 그때는 근데 처음 일하면 다, 다 그런 줄 알았어요.
아, 순진한 애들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지. <laughs> 다 그런 줄 알고 이제 그리고 하는 거.
아, 이쪽은 다 이런 줄 알았지.
아, 또 그런 게 있지.
어, 그런 게 있지.
그쪽에 너가 하는 쪽에 그런.
그러니까 그런, 그런 게. 그래도 나는 첫 월급이 백이십에 비하면 지금은 이제 세후를 아직 삼 점 삼밖에 안 되지만 한 이백십 정도 줘. 왜냐면 이백인데 밥값을 주시거든. 하지만 밥은 사주시고.
어, 어,
어, 좋네.
<laughs> 대부분 사주시는 편인 것 같아, 점심은.
좋다. 대표님이.
그래서 그 정도 이백. 나도 이백.
좋네. 그래도 백이십에 비해서.
어, 많이 올랐지.
어.
나 정말 많이 올랐어. 난,
그러니까 이 정도 상승률이 말이 안 되는 건데
팔십이 오르면
어.
백이십이 말도 안 되는 거였어가지고 이제 이제 정상의 궤도로 이제 올라가고 있는 중이지.
아, 백이십이 너무, 어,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
맞아. 나는 딱 심플하지. 처음이 세전 이백이고 지금이 세후 이백.
아, 아, 깔끔하다.
아, 어, 깔끔하지. 그래서 만족해? 다들 자기 지금 금액에?
어떤,
얼마가 되면 만족할까?
어, 맞아.
어,
그것도 궁금하다.
어, 나는, 나는 일단 빠듯하지.
아,
백팔십은 확실히 빠듯한 것 같아.
아, 그치. 솔직히 만족이 그렇게 되는 것 같지가 않아.
음, 음.
음, 월급이란 모름지기. 내가 한 달에 이 정도는 벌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도 있지만 내가 한 달 동안 이 정도의 일을 해내고 있는가도 생각을 하는 거잖아.
아,
그런 걸로 봤을 때 삼백은 못 넘을 것 같고, 어, 내가 지금 되게 뭐 만족할 수 있는 어떤 최대선이면 약간 삼백일 것 같긴 해. 어, 어, 아, 이, 삼백.
음, 그치. 나도 이백오십에서 삼백 정도가 좋겠다.
어, 어, 좋겠다 이런 거지. 회사가 많이 주면 많이 줄수록 좋고,
아, 그럼, 그건.
음,
그건 뭐.
월급날 언제세요?
월급날 오늘이었어요.
어, 나 이거 받았어요?
어, 저는 무조건 말일이에요.
아, 그러면 이월 일한 거를 말일에 받는 거예요?
에, 맞아요, 맞아요.
음, 좋다.
무조건 말일이고, 어, 그냥 그날의 근무의 마지막 날.
음,
아래 받아요.
아, 오.
어, 좋은데?
그래서 마지막 날이 그 다음 주 월요일일 때 제일 싫어.
어, 아,
<laughs> 오늘은 금요일이라서 행복하고, 어, 그래서, 어, 그냥 무조건 말일에 받고,
아, 음.
음.
오, 신박한데?
어, 그래서, 어, 그래서 오늘 택시를 좀 많이 탔죠. 오늘 택시를 세 번이나 탔어요. 물론 <laughs> 허리 아픈 것도 있지만 돈도 좀 차 있겠다.
대박, 우리가.
아, 맞아.
아,
음,
초반에 많이 써야 돼.
음.
나는 일 일 날 봤는데,
어, 다들 초에 받는구나.
음, 아, 어,
좀
어,
그래.
신기하다.
어,
말일에 초면 우리 완전 다닥 붙어 있네. 어,
어.
그러니까.
어, 어.
아, 근데 막 알바할 때는 늦게 주잖아. 막 십 일, 오 일 막 이렇게 주잖아.
음. 음.
그지 않아?
아유, 뭐, 알바하면은 월급날은 십 일이지.
어, 그니까.
음, 그랬었던 것 같아.
어,
나도 뭐 십오 일인가 뭐 그랬었던 것 같아.
어, 어, 맞아.
나도 알바했을
어.
음, 맞아.
때.
그래서 되게 답답했는데, 요- 그래도 급여는 빨리 나오더라고.
음,
그, 그건 좀 좋은 것 같아. 그 달이 시작될 때 새 돈으로 이렇게 차서 하는 게
음, 음,
음, 맞아, 맞아.
되게 좋은 것 같아.
음,
중간에 받으면 알잖아. 달이 넘어가기도 전에 <laughs> 반 이상을 쓰잖아.
없어.
거의 어, 어차피 없어질 거면 그
정답 없어.
음. 아,
달을 새로 계획할 수 있는 게 좀 좋은 것 같아.
아, 맞아. 맞아.
스물일곱 살에 월 이백이란?
스물일곱 살?
스물아홉. 스물일곱 살 아니시고 스물아홉이세요, 선생님.
<laughs> 육체는 이미 스물아홉까지 늙었는데 정신이 아직
선생님.
아, 아, 어느, 맞아.
거기까지 안 닿았어. 그래서 자꾸 안 받아들여져.
어느 순간부터 내가 몇 살인지
음,
<laughs> 그니까.
헷갈리기 시작해. 내가 점점 못 따라가겠더라고.
그니까.
그게 안 세기 시작하지 않아? 약간.
어, 나 몇 살이었더라?
어.
어, 구십이 년생이요.
<laughs>
이렇게.
<laughs> 아니면 아직 이십 대 뭐 이 정도 이러면서.
아직 이십 대.
내가 열아홉 대 십, 십 년 후에 내가 월 이백 받고 있을 거라고는 <laughs> 생각도 못했어 사실. 솔직히 여러분, 솔직히 그거는 뭐 그래요. 제가 그때 막 엄청나게 건방졌다라기보다는 그냥 그런 거 있잖아.
어,
막연하게 약간 초육 때쯤이면 내가, 내가 스무 살 때 대학교를 그 어린 나이에는 좋은 대학교 이름밖에 모르니까 좋은 대학교 갈, 갈 거다, 가고 싶다, 갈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만 있는 것처럼 내 열아홉 대 스물아홉 살이 월 이백 벌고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생각을 못했지만 그런 현실을 겪어가고 있고 뭐, <laughs> 뭐 어떠한 좌절도 좀 있겠지만 뭐 힘내서 앞으로 가야죠. 어쩔 수 없죠. 여러분도 그렇지 않아요? 근데 이백 벌 거라고 생각 안 하지 않았어?
못했지. 아, 진짜 어렸을 때는 스물아홉쯤 되면은 뭐 결혼도 할, 했을, 했을 거라고 생각했지.
어...
어렸을 때 나는 아, 결혼 빨리 하고 싶다 생각했는데.
음.
먼산.
지금도 빨리 하고 싶어?
아, 지금 빨리 하려면 이미 늦었지.
아니, 아니.
아, 그런 나이가 됐지.
<laughs> 지금도 약간.
아니야, 아니, 왜?
지금 수준에서 빨리 해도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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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아니,
그치.
그래.
지금이라도 빨리 하고
어,
아,
싶은 그게
어,
나는 요즘에는 결혼 생각 안, 안 했지.
있는지.
월, 아니, 월 이백 벌어서 어떻게 적금하고 어떻게 결혼, 나 그,
음,
아, 아 이게 말로만 듣던 그 엠포의 <laughs>
음,
아,
그,
그럼, 그럼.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굳이 포기하겠다, 이건 포기인가? 포기하겠다라는 생각은 안 해봤죠. <laughs> 결혼하겠다는 생각 그냥, 그냥 안 들어.
안 드는 거지.
어, 내가 아,
예, 안 드는 거지.
음,
하고 싶은데 포기해야겠다가 아니라 그냥, 그냥 안 들어.
음, 음, 음.
<laughs> 없어, 세야해. <laughs> 그렇지. 네.
없으니까 그 생각이 안 드는 거야.
어, 맞아. 응,
사실상 있었으면 우리가 되게 원했을지도 몰라.
음,
맞아.
그렇지 않아?
그게 되게 슬픈 거다. 뭔가 다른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잖아.
어,
선택지.
그치.
그치.
어.
그럴 수도 있고.
근데 그걸 모르고 살 수도 있는 거잖아, 평생.
그치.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게 되게 그런 것 같아.
돈 얘기를 하니까 슬퍼질 수밖에 없구만.
어, 맞아.
너무 처연해지네.
아, <laughs> 처연하려고 찍고 있는 건 아닌데.
아, 진짜.
약간 해학적으로 다가가고 싶었는데.
<laughs>
아, 단어 고급져. 아,
책을 읽는데 이 말이 너무 인상 깊어서 월급 관리?
음,
이런 거를 다루는 건데 여기서 예시를 들면서 월급을 이백오십만 원 정도로 가정하겠다.
음.
이천십구 년 현재 최저임금이 약 백칠십오만 원이니 무리한 금액은 아닐 것이다. <laughs> 이렇게 가정을 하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 가정법 자체가 좀 안 와닿는다.
네. 어, 이게 너무 인상적이었어. 그냥, 어, 아, 그렇구나.
아, 그래.
아, 아,
아,
아,
그랬구나.
그랬구나.
아,
아.
아,
사회 통념적으로 이백오십 정도로 가정을 할 수 있겠다라고 하신 거잖아, 지금.
어, 그니까, 어, 어,
최저임금을 고려했을 때. 오케이, 오케이. 야, 첫
아니, 근데
아, 최저임.
월급이 백이십인 사람이 어때? 소감이 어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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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가 갑자기 이거를 들으니까 생각난 건데, 인스타에 썰 같은 거 올라온 거 보면은 그런 거 있잖아.
음, 음,
자기 뭐 몇 살인데 결혼할 남자친구 얘기를 막 하면서 모아둔 돈이 몇 천인데 뭐
음,
아,
음.
결혼 얘기를 하는 거야. 아, 그래서 모아둔 돈이, 야, 이, 이 나이에 몇 천이라고?
음.
나만 돈이 없나?
어.
이 생각이 막 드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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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거야. 아, 나만 이렇게 월급이 작고 나만 이렇게 모아둔
어,
음,
돈이 없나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겠지.
어, 어.
음, 맞아, 맞아.
아, 있겠지, 있겠지.
아니, 뭐, 그 사람들만 그런 게 아니라.
아, 맞아. 아,
생각보다, 어, 생각보다,
저희도 있다고. <laughs>
아, 맞아.
생각보다 그런 사람 많다고.
<laughs> 맞아요,
아, 맞아,
<laughs>
맞아요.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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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생각보다 그런 사람 많고, 음, 맞아.
생각보다 잘 버는 사람도 많고,
아, 맞아요.
못 본 사람들.
생각보다 못 버는 사람도 많고.
지금 되게 좀 못 버는 스물아홉만 모여가지고 대표성은 좀 없는데, 아, 잘 버는 친구들 있어요.
아, 많지, 많지.
아유, 맞아요. 그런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어쨌든 우리의 삶보다 노출되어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다른 루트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저희는 이렇게 말을 꺼내지 않는 이상 듣기 힘든 썰들이 좀 풀릴 것 같아요.
아, 아, 맞지.
뚜루루.
아, 근데 진짜 이거 이게 나는 좀 진짜 예전에는 나만 이렇게 월급이 작나? 왜냐면 서로 월급 얼마 받아라고 <laughs> 안 하잖아.
아, 안 하지, 안 하지, 안 하지.
안 하잖아.
절친도 잘 안 해요.
근데 약간 뭐 나만 그럴 수 있는데 약간 이렇게 쓰는 걸 볼 때 아, 나만 이렇게
음,
아, 신경 안 쓰고.
쓰는 게 어, 조금 신경 쓰이고 좀 그런가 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 저 친구는 더 많이 버나?
음,
나만 월 이백이면 아, 내가 너무 이제 뭔가 좀 떨어지는 사람인가라는 생각이 가끔 든단 말이야.
음.
그래서 이렇게 모으는 돈도 이제 신경 나는 나름 쓰는데 막 인터넷 글 보면은 몇천억 벌고 모으고
음, 음,
아,
이러니까 또 이렇게 같이 얘기하면서 <laughs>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이런 사람이 이제 종종 있다는 게 큰 위안이 되지 않을까.
아, 아.
이 보, 보시는 분들도 좀 그렇게 보고 위안을 <laughs> 삼으실
음,
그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음,
이런 월 이백을 받는다고 해서 부족한 게 아니라 이런 사람들이 많답니다, 여러분들.
그쵸.
비정상적이지 않아요.
어, 그런 거를 얘기하고 싶었어요. 막 이걸로 또 우울해 있기보다는 이런 사람들도 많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많아요, 많아요.
어, 많다.
많아요. 그럼, 그럼.
그럼요. 그리고 또 언제
너무 슬프네.
같이,
슬퍼하지 맙시다.
같이 부자 돼야지.
그럼요, 그럼요.
같이 부자 돼야지. 같이 부자 되기 위해서 구독, 좋아요. <laughs> 그거야?
구독.
좋아요.
약간, 약간 기승전 <laughs> 자본주의.
구독, 좋아요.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뭐.
아, 음.
그쵸.
아, 아니에요.
아닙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오케이, 컷! 컷!